아직 삼십칠 점 사 도네요. 그리고 지금 엄청 건강해졌어요. 며칠 안 됐는데 보이실까요? 엄청 엄청 건강. 얘가 블랙 실키가 아니라 초코 실키 같아요. 색이 약간, 어, 흰색 톤도 나고 약간 옅은 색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실키는 실키끼리 모여서 자라서 그런지 <laughs> 약간 색상이 독특합니다. 그리고 다리가 안 좋을 때 이렇게 옆에 요, 요걸 놓고 이제 병아리를 살짝 넣어놔요. 그러면 자기가 나, 어제는 나왔어요. 아침에 나왔더라고요. 근데, 음, 다리가 약간 한쪽 다리를 이렇게 뻗, 뻗었었거든요. 근데 태어난 지 하루 이틀 사이에는 다리가 잘못 교정되면 뻗정다리가 돼요. 그래서 다리 힘이 약할 때 요, 요, 어, 요런 통을 이용하시고 이렇게 모이를 <laughs> 어, 넣어놨잖아요. 갈은 모이를. 이거 이제 응가하면 여기에 묻어서 이제 털에 안 묻어요. 그래서 괜찮거든요. 아무튼 엄청 건강해졌습니다. 이제 요 통은 필요가 없을 듯 해요. 하루 정도, 어, 반나절 정도 이제 더 넣어놨었는데 필요가 없을 듯 하고, 아무튼 엄청 건강하네요. 두 마리 다 쪼아먹기도 하고. 어, 자라는 모습도 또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분양을 안 가면 찍어 보여드릴 수 있고요. 분양을 제가 하면 이제 못 찍어 보여드릴 수 있고 한 거죠. 네, 감사합니다. 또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태어났어요. 얘네는 삼십육 점 오 도, <laughs> 어, 오 도 습도가 한 칠십사 퍼센트, 칠십 퍼센트에서 태어났어요. 아무튼 자기네들 이제 알을 파각하고 태어난 거죠. 이 육축기에서 태어나서 이 육축기에서 다시 크고 있는 거예요. 네, 감사합니다. 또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알콩 킹스브루드 육축기인데 열었다 닫으면 이제 온도가 변합니다. 네. 실키하고 백봉 오골계 두 마리가 이번에 태어났네요. 네, 감사합니다.